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주간의 넷째 날 묵상입니다. 오늘 묵상의 주제는 하나님의 마음 생각하고 소통하며 주님의 관점으로 세상 보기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안경을 이렇게 끼고 살잖아요. 근데 이제 안경 색깔이 만약에 이렇게 유리 색깔이 빨간색이다. 그러면은 세상이 다 어떻게 보일까요? 빨갛게 보이죠. 또 이게 만약에 검은색이다. 그러면 세상이 검게 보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수많은 사건들, 상황들을 내 눈으로 보면은 절망적인 게 많고, 포기하고 싶은 게 많고, 고민, 걱정거리가 많죠. 사람도 보면은 얄밉고 괘씸하고 그런 경우 많고. 근데 이거를 이제 안경을 바꿔서 주님의 이제 색깔로 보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그렇게 미운 사람이 불쌍하게 보이고, 그렇게 절망적인 일들이 희망이 보이고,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관점으로 세상 보는 훈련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게 행복하게 사는 비결이고 승리의 비결이죠. 자, GTS 묵상은 매일매일의 자기 스스로가 깨닫고 은혜 받고, 이걸 역동성이라고 합니다. 신앙생활, 그 다음에 삶의 변화와 발전을 만들어주는 이제 그런 묵상이에요. 이걸 위해서 오 다시 칠 플러스 이라고 하는 구조가 들어 있습니다. 오는 그림을 보고 분석하는 다섯 가지 내용이에요. 이걸 통해서 기억력이나 이해력이나 분석하는 힘이나 상상하는 능력이나 이게 커지죠. 그리고 일곱 가지 주제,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 주제는 매일매일 생활을 하게 하는 겁니다. 오늘은 주님의 관점으로. 그럼 오늘 어, 이 훈련을 하는 겁니다. 어떤 일을 대할 때, 아, 주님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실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 행동하면은 변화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아이들은 이 방법으로 공부할 수 있고 독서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좋은 효과적 방법이에요. 그리고 투는 질문 만드는 것과 주님께 묻고 영감 얻는 방법입니다. 자, 오늘도 이제 그림 분석부터 시작을 하죠.
아주 그림에는 아주 신나는 장면이 실려져 있습니다. 네, 저는 자가 사슴같이 뛰는. 참, 이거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마비가 돼가지고, 예, 제대로 걷지도 못한 사람이 어느 날 샥 풀려가지고 막 뛸 수 있다는 거. 얼마나 큰 행복입니까? 눈이 먼 사람들이 어느 날 눈이 팍 뜨여가지고 모든 걸 다 볼 수 있다. 이 귀가 막혀가지고 이 청각장애인들이 어느 날 귀가 뻥 뚫어져가지고 이렇게 다 들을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이런 날이 우리 앞에 있다 하는 것이죠. 참 오늘 그림은 바로 그런 그림이에요. 자, 제목을 정해 보십시오. 저는 제목을 모든 꿈이 이루어지는 날 이렇게 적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꿈이 이루어지는 날. 자, 모든 사람은 동일한 꿈을 가지고 삽니다. 그것은 건강하고 행복하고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거죠. 그런데 이 꿈이 이루어지는 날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바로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이죠. 그날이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희망이고 감사한 일인지 모르죠. 자, 두 번째 분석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 보이지 않는 것. 눈에 보이는 것은 막 이제 뛰는 사람, 공중으로 팍 뛰는. 그 다음에 옆에 사슴이 뛰고, 위에는 말씀, 이사야 삼십오 장의 말씀. 배경색은 아주 희망적인 푸르른 색과 그 안에 둥그런 흰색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 위에 뭐 그런 이제 사인이 뭐가 있습니다. 요 아래도 좀 희미한 말씀이 있고요. 자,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뭐가 있을까요? 우선 이 말씀의 주인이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천국, 성도들이 누릴 영광과 기업, 영생, 천사들, 그냥 꽉 있는 이 장면이 그려질 수 있잖아요. 자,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뭔가요? 세 번째입니다. 저는 꿈이 이루어지는 날. 네, 저의 꿈. 네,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죽지 않고 영원히 아주 아름다운 환경에서 다시는 고민, 근심, 걱정 없이 사랑하는 가족들, 자녀들과 더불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이거죠. 이게 저희 꿈이에요. 여러분의 꿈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 꿈이 이루어지는 날이 온다 하는 것입니다. 자, 연상법입니다. 먼저 눈 한번 감아보시고요. 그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공중으로 두 팔을 벌리고 즐겁게 뛰어오르는 사람. 옆에는 사슴, 하얀색의 원, 그리고 위에 이사야 삼십오 장의 말씀, 이쪽에 우측에 또 아래쪽에 희미하게 있는 말씀, 저 위에 사인, 그 다음에 이제 배경색, 하늘색이 있죠.
자, 그리고 여기와 관계된 성경 말씀. 자, 우선 이사야 삼십오 장입니다. 예, 저는 자들은 사슴과 같이 뛸 것이다. 이렇게 요. 그 다음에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로 칠 절. 다시는 아픈 것이나 고통스러운 것이나 눈물 흘리는 것이 된 게 없다. 예, 없는 세상. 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로 오 절. 생명수 강가, 생명나무 열매들, 다시는 저주가 없는 세상. 영원히 왕노릇하는. 네. 참 이런 나라를 예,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이런 나라가 우리 앞에 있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우리 아이들과 같이 묵상하시는 분들은 오늘도 이 그림 안에서 또 수학 공식 하나쯤 또 생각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공부가 책을 통해서만 하려고 하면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지나가면 잊어버립니다. 근데 생활 속에서 응용된 것들을 이렇게 늘 찾고 또 응용해 볼 수 있는 것을 찾으면 공부가 재미가 있게 되죠. 그 잘 안 잊어버립니다. 자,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이 그림 가운데 두고요. 저는 앞에는 에덴 동산. 거기는 이런 아픔이나 장애가 없었으니까요. 다음 그림, 예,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 여기서 이제 영생하는 온전한 삶, 이런 거 그려볼 것 같아요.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오늘도 한번 또 여러분의 미래에 생각해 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미래의 비전도 목표도 아무것도 없다면은, 어, 시간이 더 가기 전에 미래의 비전을 한번 그려보세요. 어떻게 살고 싶은지. 저는 이제 상담을 할 때 가끔 그런 질문을 합니다. 어떻게 살고 싶으세요? 먼저 한번, 아, 나는 이렇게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라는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요. 어떻게 살고 싶으세요? 네. 자, 오늘 본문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만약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오셔서, 야, 너 어떻게 살고 싶으니? 그러면 우리 청사진을 쫙 내놓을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네. 아무것도 없이 그냥 아유 하나님 알아서 해주세요 이러는 것보다 어떻게 하나님 항상 그런 거 물어보세요. 솔로몬에게, 야, 내가 너한테 뭘 해주면 좋겠니? 네.
무엇을 원하느냐? 성경에 이런 말씀 많이 나오잖아요. 자, 오늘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구조는 삼, 삼이에요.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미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자, 또 감사한 거 적어보겠습니다. 어제 하루 어떻게 보내셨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감사한 거 적어보고요. 또 오늘 하루 어떻게 시작하고 계시는지 감사할 거 적어보시고요. 미래를 또 생각하시면서 감사할 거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 말씀 속에 나타나고 있는 주님의 마음은 무엇일까요? 오늘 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하시고 싶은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일까요? 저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세 가지를 적었는데요. 첫째는, 자, 이런 나라가 있으니까 네가 소망을 갖고 살았으면 좋겠다. 이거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나라는 거룩한 나라니까 네가 이 나라에 설 수 있는 사람으로 준비하며 살았으면 좋겠다. 세 번째는요. 이 나라에 너만 오지 말고 내 가족, 이웃, 많은 사람들 함께 왔으면 좋겠다. 전도와 선교죠. 소망을 갖고 살길 바라시는 마음, 이 길에 설 수 있도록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삶, 다른 사람들 같이 들어올 수 있도록 전도하고 선교하는 마음, 하나님이 이거 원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두 번째는 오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일은 뭔가요? 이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을 생각을 해본다면 소망을 갖고 살기. 성도들은 어떤 일을 만나도 소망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소망의 하나님, 소망의 나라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는 또 감사와 찬송으로 이렇게 좋은 곳이 예비되어 있으니까 슬퍼할 일 없죠. 그래서 감사와 찬송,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친절과 성실, 능력 있게 세상을 살아가는 것, 이런 모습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 보기예요. 자, 오늘 이 내용들이 있습니다. 나의 삶, 업무, 공부, 환경, 문제, 비전, 관계 등에서 한 가지 선택해서 주님의 관점으로 생각을 해보기입니다. 아이들과 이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하다 보면 아이들이 조금 어려워하면서도 이야기하는데 제일 많이 이야기하는 게 공부입니다. 공부. 그래서 아, 저는요, 수학이 힘든데 예수님의 입장에서 보면 쉬울 것 같아요. 이런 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 도움을 구하는 거다. 이렇게 말하죠. 자, 저는 항상 이 부분을 이야기할 때는 주로 저의 비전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합니다. 제 미래 비전. 어떻게 하면 삶을 아름답게 또 귀하게 살 수 있을까? 미래 비전을 저는 항상 적어놓고 기도하는데요. 이게 인간적으로 보면은 걱정될 때도 있어요. 야, 이게 될까? 이런 일들이 정말 이렇게 될 수 있을까? 그러다가도 주님의 관점에서 보면, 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하심이 없어. 어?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야? 이런 생각이 떠오르죠. 그래서 주님의 관점으로 보면은 확신이 있고 담대해지고 풍성해지고 막 기쁨이 충만해집니다. 참 이게 관점의 차이라는 게 이렇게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거죠. 여러분도 꼭 그렇게 해보세요. 자, 팔 절에서 질문 만들기입니다. 왜, 무엇을, 어떻게, 만약이라는 단어를 쓰면 좋은 질문이 만들어집니다. 자, 팔 절. 거기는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아멘. 자, 질문을 저는 이렇게 만들었어요. 천국의 길에, 천국 길에 다닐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 여기 있죠. 구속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 받은 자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 길을 더 다닐 수 있는 거죠. 세상의 길은 참 위험한 곳이 많습니다. 산길을 다니면 짐승들의 위험, 아프리카나 이런 데는 잘못하면 사자밥이 되기도 하고요. 근데 천국의 길에는 그런 위험성이 전혀 없습니다. 잘못하면 사람을 만나면 폭행을 당하기도 하고 그렇죠. 그런데 하늘의 나라는 그런 게 없다는 거죠. 자, 또 개인 질문입니다. 나의 비전에 대해 질문 만들어 보기. 자, 저는 비전 성취를 위해 내가 더 준비할 일은 뭔가? 네, 저는 항상 하나님께 맡길 것과 제가 할 일을 구분을 합니다. 하나님께 맡길 것은 맡기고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은 제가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생각을 하죠. 건강관리, 그래서 운동하기, 그 다음에 또 GTS 전문가 되기, 이걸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또 준비하기, 이런 것들은 제가 하는 일들이죠. 그래서 비전의 성취를 위해서 네, 뭔가 할 일은 꾸준히 잘 해야 되는 거죠. 자, 오늘도 이제 주님과 소통하면서 영감 얻는 시간입니다. 이거 잘 활용을 하십시오. 주님의 영감이 풍성해야 합니다. 그래야 승리할 수 있어요. 자, 눈 감으시고요. 본문 한번 쭉 떠올려 보시고 일곱 가지 주제 또 떠올려 보시고요. 그리고 오늘의 나의 삶의 현장, 미래 비전 다 쭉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하나하나를 놓고 주님 오늘 이 사람을 만나는데 제가 무슨 말을 할까요? 어떤 말을 하면 좋을까요? 주님이라면 어떤 말을 하시겠습니까? 어떤 자세로 대하면 좋을까요? 오늘 이 업무를 제가 처리를 해야 되는데요. 주님 어떤 자세로 하면 좋을까요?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제가 활용할 말씀은 뭔가요? 어떤 주제를 사용하면 좋을까요? 일곱 가지 주제 중에서 주님 제가 함께 나누기를 사용하면 좋을까요? 관계 성공하기를 사용하면 좋을까요? 주님의 관점으로 생각해 보면 좋을까요? 그리고 기다려보시면 좋은 영감이 떠오릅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거죠. 자, 오늘도 묵상과 함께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묵상으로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복되고 행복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 자녀들, 친척들, 동료들 중에 믿지 않는 자들은 다 주께 돌아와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오늘 또 우리 성도들의 직장과 사업장들이 형통하고 발전하며 새로운 일터를 구하는 자들에게는 좋은 일터들이 예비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치료받는 모든 교우들에게는 치유의 능력이 더욱 강하게 역사해 주시고, 오늘도 어려운 문제를 안고 기도하는 성도들 잘 감당할 힘을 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발전하는 나라, 선교하는 나라, 거룩한 나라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대통령을 위시한 모든 위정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나라를 건강하고 바르게 이끌어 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세계 곳곳에서 복음을 위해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과 저들의 사역 중에 함께해 주시고 KDM 훈련을 통해서 천국 복음이 더욱더 온 세계에 전파되며 또 GTS 묵상이 더욱 많은 교회와 성도들에게 보급되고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일에 귀하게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